안녕하세요. 신나는하우스 영철입니다. 강서구 화곡동 위치한 신축 3룸 매물을 소개드려 왔습니다. 이 현장은 1개동 5개 층 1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교통적인 게 아주 우수합니다. 까치산역, 목동역, 등촌역을 모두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집 앞에 마을버스 및 다른 버스도 이용하실 수 있는 정류장이 아주 가까이에 있어서 출퇴근하실 때도 아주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아이들 키우시기에도 참 좋으신 게 초중 고교, 그리고 초등학교 옆에는 병설 유치원까지도 있다고 하니 아이들이 통학하기에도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근에 재래시장이 남부시장이 도보 5분 거리에 있고요. 그리고 다이소 편의점 등도 인근에 있어서 생활하시기에 아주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방세 화장실 2개를 갖춘 타입이고요. 그 외에도 3룸 복층 타입도 있다고 하오니 꼭 나오셔서 비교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3룸 타입 현관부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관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좌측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자, 바닥 쪽은 아주 이쁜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네.
그 신발장 아래쪽은 조명이 들어가 있고 트임 시공까지 되어 있네요.
네.
자, 오른쪽 신발장 아주 키 큰 장으로 무려 5칸이나 들어가 있고요. 왼쪽도 무려 3칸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양쪽에 있네요.
네, 양쪽에 신발장 아주 넉넉하게 있어서 수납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가운데는 전신 거울까지 있어서 나가실 때 용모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중문 같은 경우에는 금빛 톤으로 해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3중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입니다. 자, 거실 위쪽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열 교환기 들어가 있고요. 뒤쪽은 KCC 이중창으로 아주 좋은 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야 같은 경우에도 답답하지 않습니다. 도로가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는 거 보이실 것 같아요.
뚫려 있네요. 네.
자, 좌측 보시면 템바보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소파 같은 경우는 지금 4인용 소파가 되어 있는데 이거보다 훨씬 큰 거 5인용, 6인용 설치하셔도 공간이 남으실 것 같아요. 네, 이쁜 조명 설치하셔도 되고 안마 의자 같은 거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충분합니다. 네.
그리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실크 벽지로 마감을 해 놓으셨고요. 지금 보이신 것처럼 TV 선반 놓으시고 TV 아주 큰 거 설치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좋네요.
바닥 같은 경우에는 강마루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천장 같은 경우에는 무변 천장으로 해서 또 개방감을 한층 더 주셔서 아주 시원시원한 층고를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반대로 돌아서 주방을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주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보시면은 11자 형태의 주방입니다. 대면형으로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앞에 아일랜드 식탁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놓고 쓰셔도 되고 뭐 필요 없으시면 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빼서 식탁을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조명도 아주 이쁜 펜던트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만약 이렇게 놓고 쓰시면 이렇게 의자 딱 맞는 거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래쪽으로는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인덕션 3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매립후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상부장, 하부장 아주 깔끔한 톤의 인테리어로 들어가 있고요. 타일도 아주 이쁜 것 같아요.
네, 그러네요.
요즘 유행하는 톤의 타일이고요.
저도 흰색 좋아해요. 흰색 타일.
저도 좋아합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반대편에는 냉장고 자리만 있는데 냉장고는 항상 말씀드려요.
어?
오시면 상담하실 때 냉장고까지 같이 상담을 해드립니다.
그냥 싼 거 넣어주신다는 거 아니죠?
그런 거 아닙니다. 절대 그런 건 아니고요. 원하시는 걸로 넣어드릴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위에까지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주부님들이 좋아하시는 자, 주방 옆 다용도실 베란다입니다.
주방 베란다. 이야, 좋다, 좋다.
자, 공간 작지 않네요. 충분히 넓은 공간이고 환기창도 들어가 있고요.
네.
자, 왼쪽 편에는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우측 편에는 수전 들어가 있고 전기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도 워시타워 설치하시고 혹시 냉장고 하나 더 설치하실 거면 이쪽 편에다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공간 다 아주 딱 맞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을 보여드릴게요.
알맞습니다. 자, 다음에 어디인가요?
자, 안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안방 널찍하네요.
자, 안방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10자, 뭐 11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도 이중창으로 KC창 똑같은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 안방 같은 경우는 한쪽에 붙박이장 설치하시고 한쪽으로는 침대 설치하시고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래요. 맞아요.
네, 실크 벽지하고 강마루 똑같이 그렇게 되어 있네요.
딱 좋아요. 네. 보조 욕실인가요?
자, 보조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보조욕실이고요. 일단 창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환기적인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안쪽에 수납 공간도 있고 샤워 하실 수 있을까요?
오. 아이, 충분해요.
충분하죠?
충분합니다. 예.
저는 충분할 것 같아요. 저는 웬만해서 샤워를 할 수 있어가지고 고객님들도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네.
이쪽에 선반도 있어서 이렇게 샴푸 같은 거 놓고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충분합니다.
샴푸가 있다는 건 샤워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변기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맞습니다.
자, 반대편에 있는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맞은편에 있는 방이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오, 바로 맞은편이네요.
이 방은 이제 아이방보다는 드레스룸이나 서재 공간 이런 공간을 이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크 벽지 그리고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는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방 가기 전에 메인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야, 안방과 작은 방 사이에 있는,
네, 사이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환기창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안쪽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요. 공간이 아주 넉넉해서 샤워하실 때 뭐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환기창 있다고 뭐 환기구 없는 건 아니죠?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위쪽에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것 같아요.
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은 거울이 달린 수납장이 있는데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합니다.
네.
이렇게 샴푸 같은 거 안 쓰시는 거 나중에 쓰실 거 넣으시고 수건 같은 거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젠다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도 아주 튼튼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완벽하네요.
완벽 그 자체입니다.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야, 세 번째 방 완전 기네요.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딱 아이방이 맞을 것 같아요.
그냥 무조건 중간방 아이방.
네, 아이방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 창 같은 경우에는 좀 햇살이 좋은데 아이방으로 이용하시면서 이쪽에다 침대를 두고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바깥쪽은 보이시는 것처럼 책상 두시고 뭐 수납장 같은 거 두시면 딱 알맞는 아이방이 될 것 같습니다.
와, 진짜 좋네요.
자, 강서구에서 3룸 찾는 분들 영상 꼭 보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네, 오늘은 강서구에 위치한 신축 3룸 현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현장은 신혼부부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학부모님들에게 꼭 추천을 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저희 신나는하우스 대표번호를 통해서 상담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